매일 아침 남자가 들른다는 곳, 허허, 바로 쓰레기장입니다.
뚜까리가 없네, 여기는.
누구도 남자가 뭘 하는 사람인지 왜 그토록 병뚜껑에 집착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그가 나타나면 오늘 또 매의 눈으로 동네 구석구석을 헤매겠거니 한다는데요.
맞습니다. 응. 많이 바쁜 모양.
그런데 잠시 쉬어가려는 걸까요?
놀아봅시다 하고 가지. 예, 예, 예.
약국을 찾은 다른 손님들한테도 음료를 권하는가 싶더니 꼭 잊지 않는 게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는 날 주시소. 예.
아, 병뚜껑 희한하게 만들어놨대 집에.
예, 응? 집에 한번 놀아 한번 오시소.
왜 이렇게까지 병뚜껑을 모으는 걸까요? 어디 그를 한번 만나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예.
아, 저희 MBN 방송사에서 나왔는데요.
예. 병뚜껑 이거 특이한 거 이거 모으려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응? 사먹기도 하고.
병뚜껑 때문에 돈까지 쓴다는 남자.
제,
구할 수 없다면 마셔라. 이것이 그의 철학. 그러니까 이 음료수도 마시기 위한 것이 아니었단 말씀.
예, 앉으라니까, 여기. 그럼 드세요. 이제 하나, 한 병씩 먹으면 다 먹겠네.
주신다는데 뭐 굳이 마다할 이유야 없지만. 하하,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이것도 훌륭하네. 자,
오늘의 목표치를 가뿐히 달성한 남자. 그런데 꼭 이렇게까지 힘들게 모아야 하는 겁니까?
이걸로 뭐 하시는데요?
작품요.
예?
작품요.
작품을 만든답니다.
이래 쓰고 댕겨야 사람들이 보고 병뚜껑 아저씨라고 병뚜껑이 있으면 병뚜껑 가가세요 이러거든. 전 세계에서 없대 이게 이런 거는.
아, 그래요?
그럼
빛에 반사되니 안전모 역할까지 해주는 헬멧.
집이 여기예요?
여기요. 다 왔어요. 자,
자, 이제 그의 비밀스러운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우, 이게 뭐예요? 이게 다 뭐예요?
이거 다 병뚜껑이래요.
세상에 하나뿐인 병뚜껑 하우스.
무려 3만여 개의 병뚜껑으로 만든 작품들. 그의 손을 거치면 평범한 병뚜껑도 한 송이의 꽃이 되고 시들지 않고 늘 푸르른 나무가 된다고 하는군요. 금방이라도 나비가 날아올 듯한 화사한 정원까지. 하하, 이걸 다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예, 이거 뭐, 내 손으로 만들어서 내 손으로. 이게 내 최고, 응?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나무래요.
요거예요?
예, 이거. 이거는 억만금을 줘도 안 팔아요. 돈 암만 많이 줘도 저는 안 팔아.
아니, 여기 뭐 금가루라도 발라놨는지 억만금과도 안 바꾼다는 병뚜껑 나무? 이 작품에 숨겨진 비밀은 뭘까요?
술 먹는 사람 소주는 막 먹고 하이 뭐 소주병 뚜꺼리는 천지인데 이거는 구하기 힘들어. 요거는 약방에 일부러 부탁해야 돼요.
아하, 진짜 귀한 병뚜껑이었군요. 그러고 보니 다른 것들에 비해서 아담한 크기에 은은한 광택까지 감도는데요. 이건 무슨 병뚜껑일까요?
약방에 가면 할명수 팔거든. 배 아픈데 옛날 소화제 먹는 그거.
소화제 특성상 매일 마실 수가 없어 더 모으기 힘들었다는군요. 200병을 마신 후에야 탄생시켰다니 이젠 이 나무만 봐도 소화가 되는 기분? 그런데 이건 또 뭘까요?
50짜리 이러면 안 되겠나 싶어가지고 딱 여기 딱 맞아요. 뭐 엎어져도 이거는 안 빠지는 게라 이게 뭐. 딱 맞아요 이거.
우연히 만들어낸 최상의 결합인 셈이죠. 귀한 몸인 만큼 명당을 차지했습니다.
나는 안 들어갈 모양이에요. 한번 들어가 한번 보세요.
아, 예.
들어가가지고
하나둘씩 늘어가는 작품을 감당할 수가 없어 집안 이곳저곳에 쌓아두기 시작한 지도 어느덧 3년. 집안을 점령한 6만 개의 병뚜껑, 그 작품은 무려 300여 점에 달합니다. 그러니 온 집안 발길 닿는 곳마다 눈길 머무르는 곳마다 온통 병뚜껑 세상.
갖다 놓을 데 없어가지고 방무에 저 농무에도 저도 해놨거든요. 저기
아, 이야.
여기도 갖다 놓을 데가 없어요.
그럼에도 그는 아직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남았답니다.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가 내 보물방이래요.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긴다는 방, 병뚜껑으로 작품을 만드는 걸 넘어서 이제 집안 인테리어까지 작은 틈새 하나 허용치 않은 꼼꼼함이 놀랍기만 합니다.
목이 디스크 온 줄 알았어요.
뭐게?
예. 왜냐하면 이건 안 쳐다보고 뭐 하거든. 베개 붙이는 게 이게 12,000개쯤 돼요.
이 방을 완성하는데 무려 1년이나 걸렸다는군요. 아무리 병뚜껑이 좋다지만 어찌 이 많은 뚜껑을 붙이고 또 그 속엔 일일이 500원 동전을 그려 넣었을까요?
내 처음에 계획했던 게 여기 있어.
뭐예요, 이게?
여기 있어 보면 알죠. 눈으로 보세요.
이 동전에 그 답이 있답니다.
눈으로 직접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거 맞는다 안 맞는다. 자, 딱 똑맞잖아요.
사실 남자는 병뚜껑에 끼우기 위해서 무려 14,000여 개, 700만 원 이상의 동전을 모았다고 하는군요.
여기 다 채워놓으려고 하면 돈이 이거 엄청 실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채워놓으면 나라에 돈 활용을 못 하잖아요.
종이 동전이면 또 어떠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보다는 그저 눈으로 즐기는 것을 선택한 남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기 누워가지고 벽 봐도 병뚜까리, 쳐다봐도 병뚜까리. 그래 너무 좋더라고요.
남자는 뒤늦게 인생을 즐기는 법을 알았답니다.
기왕에 만났으니 한 백년을 살고 갑시다. 청춘이 곱다 해도 청춘이 곱다 해도 시들으면
타들어가는 아내의 속마음은 아직 모르는 것 같지만 말이죠.
그래도 밥은 잘 챙겨주시네요, 어머니.
네. 그 믿거나 곱거나 뭐 남편인데 어떻게 해요? 밥을 차려줘야 되죠.
남편인지 왼수인지 매일 헷갈린다는 아내.
밥 보통 먹고 또 얼른 해야 되죠.
아니, 야는 또 왜 가는데?
멋지더만은 내가 여기서 봐도 반짝반짝 거는 게 대한민국은 저런 거 전국적으로 없다.
이런 거. 이런 데까지 다 붙이면 왜 안 하고?
아니 나는 이렇게 붙여놓으면 응? 좋아할 줄 알았지만은
뭘 좋아하긴 좋아하는 것도 뭐 저게 있어야 돼. 이게 뭐야?
그에겐 아내를 위한 작품이라지만 그 마음을 애교로 봐주기엔 해도 해도 너무한 남편.
이래 꾸며놔도 집에 안에 기분 좋으라고 꾸며놨지 본전을 못 찾았어. 따지고 보면은. <laughs> 본전만 찾으면 괜찮은데 본전을 못 찾았지.
아침마다 눈을 뜨면 마음속으로 찬물인 세 번을 그려보지만
아저씨 참 내가.
아니 옷 한 벌 마음 편히 꺼낼 수가 없거늘 이걸 어찌 내 집이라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 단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에헤이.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사고가 터지기 일수, 일순간 폭풍전야의 긴장감이 감도는데
밥인동 먹는다 이거 뭐라 이거?
아니 부딪힐 수가 있지. 그러고 요 이렇게 문 있는데 이래 놔두면 당연히 부딪힐 좀 있잖아. 놔놓지 진짜.
하, 좀 조심성이 없어, 조심성이 없어. 아이고.
거를 가지고.
좀 조심 좀 하라 얘기지.
아니 몰래 나는. 아니 알았어 잡사.
좀 조심 좀 해, 좀 조심 좀.
아니 몰래 몰래.
순식간에 냉랭해진 부부 사이. 아니 유별난 병뚜껑 사랑이야 알지만 아무리 그래도 아내한테 화까지 내다니 그게 그렇게도 중요한 걸까요?
씻어야 되지, 끊어야 되지, 지금 종이 받쳐가지고 그거 해야 되지, 손으로 피해야 되지, 본도 붙여야 되지, 앞장 꼽아야 되지. 이게 한 개 하는데 7번, 8번 손이 가이. 그래, 시간이 얼마나 걸린.
아니 그러니까요. 그 힘든 걸 왜 이렇게 계속 하시느냐 그 말이죠. 목표치를 채우기 전까지는 절대 멈추지 않는 남자. 그렇게 끼니도 거른 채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으로 몰두하는 사이 어느덧 밤이 찾아왔습니다.
붙여볼까?
누구도 꺾을 수 없다는 남자의 고집. 그가 새 작품을 예고했을 땐 더욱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이 그 역사적인 순간이라는데요. 에헤이? 아니 어디서 많이 본 병뚜껑 같습니다.
색깔이 하도 좋아가지고 브리페를 일부러 사가지고 먹고.
남자가 약국을 전전하며 보라색 뚜껑을 찾아 헤맨 이유가 바로 이거였군요. 돈까지 써가면서 배가 부르도록 마신 음료수, 그의 눈엔 이제 탐스런 과실나무나 다름이 없겠죠. 다음 날,
아이고, 뭐 어쩐 일이겨?
아이고, 이거 왜요?
이른 아침부터 찾아온 손님들.
들어올 때부터, 에이?
와, 이거 예.
저 들어올 때부터 가방 한 개.
와, 멋있다, 멋있어. 뭔 얘기야, 너? 와, 멋있네. 이거 커.
야, 페인트 칠했어요.
들어가겠다.
예, 예.
이 나무인데 페인트 칠했나? 이야. 아우, 너무너무 정말.
이 방에 한번 가보세요.
멋있다, 멋있어.
가보세요.
이거 웃고.
그의 집은 이미 청송의 명소가 된 지 오래랍니다.
몇 개 정도 들어갔어요?
오늘 난리 났다. 아이고 진짜.
이거요.
네.
100개 붙이는 12,000개.
사람들 오면 막 신났다.
12,000개.
네.
이야, 이거.
그러거나 말거나 아내의 눈에는 여전히 철없는 남편, 그녀는 자리를 피해버리는데요.
저 어머니, 어디 가세요?
예, 예, 예.
지금 왜 갑자기?
집에서 속이 천불이 나가지고 나왔어요.
예?
집에 있으니까 속이 천불 나서 나왔어요.
네.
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수시때때로 사람들이 한 번씩 구경을 와요. 그러면은 막 처음 보니까 사람들이 막 억수 신기하잖아요. 신기해서 뭐 난리를 치고 막 적하니까 그럴 때는 뭐 제가 눈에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너무 좋아라 하니까 점점 더 하죠 뭐.
허허, 손님들보다 더 신이 난 남자.
자연은 무슨 자연물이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 나 화가 나가.
화가 나서 그런 거예요. 못마땅해서.
그래.
어.
아, 요것도 너무 멋있어요. 완전히 봄이 왔어요. 여기 들어오니까 봄 느낌을 딱 느꼈거든요. <laughs>
세상에.
예. 칭찬해주고 가요. 고맙습니다. 잘 봤어요. 예. 어? 내가 만들어 놨다는 게 너무 잘 만들어 놨다 하는 게 그 마음은 안 겪어본 사람 모릅니다.
아내의 마음도 알 리 없겠죠.
이 고래가 있잖아요. 그 아저씨가 이 만들어 놓은 이 맨날 모아놓는 병뚜껑이에요. 보소 이거 이 전부 이거 병뚜껑이에요. 한 보소. 이 전부 다 이거 병뚜껑이요. 갖다 놔가지고 기가 안 차니더.
아직 작품이 되지 못한 병뚜껑도 어마어마합니다. 남자는 왜 멈추지 못하는 걸까요?
내 퇴직하자 아들도 외국을 갔거든. 금방 보내놓고 나니 마음도 우울하지. 아이고, 이 병뚜껑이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뭐 했는 게인데, 그게 병뚜껑이 그때가 내한테 맞는 게 그게 계기가 희한하게 내한테 맞춰있는 것 같아요.
3년 전 행정공무원으로 일해온 그에게 퇴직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 후 헛헛함이 밀려들던 시기. 하필 아들 부부마저 미얀마로 이민을 가게 되자 남자는 스스로 텅 빈 마음을 달랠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때 우연히 눈에 띈 병뚜껑, 오래도록 익숙한 것들에서 떠나온 이 불안감을 새로운 취미로 이겨내자 하고 마음먹었던 거죠.
이거 따라와 보세요. 옛날에 내가 만들어 놨는 거는 그것도 내가 다 비줄게요.
이것은 이미 그의 오랜 방식이라는데요.
어이, 오, 예, 오,
머리 숙이고 오세요. 머리 숙이고. 머리 숙이고.
오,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만든 지 한 15년쯤 됐어요.
15년쯤 전에요?
네.
아니, 어머니, 병따개가 다가 아니었어요?
아이고, 병따개는 그거는 두 번째고, 이게 첫 번째고.
아,
남자의 첫 번째 취미였다는 나무 조각. 이렇게 보니 병뚜껑은 애교였군요. 상상을 초월하는 작품들. 단순히 그 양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작품 하나하나마다 사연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예. 이게 맷돌이거든요.
예.
맷돌도 이거 다 이래 돌아가도록 다 해놨어, 이게. 여기 한번 보세요.
아,
돌아가지.
그렇네요.
예, 예.
다.
그것도 자꾸 물어서 전부 다 몇 개 몇 개 다 써놨어. 여기 있죠. 요 맷돌 여기.
아, 예.
개수, 여기. 한번 보세요.
오,
그리움에 사무치는 어린 날의 기억이 불쑥불쑥 떠오를 때면 남자는 한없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1000개가 넘도록 만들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곤 했는데요.
어릴 때 이거 신고 싶었어요. 나막신을. 나막신 신고 싶었는데,
대청마루에서 듣던 빗소리와 친구놈이 자랑하던 나막신, 지게지고 걷던 논두렁의 기억.
이게 몇 개예요?
이곳에 오면 옛날로 돌아간 것만 같습니다.
아,
지게 개수 몇 개인지.
476개?
예. 내가 한번 시작하고 한번 꽂히면은, 시작하면은 끝을 보는 사람이 내려요.
이 작품들이 아니었다면 그는 계속 그리움 속에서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봄처럼 반가운 소식.
아이고, 우리 예원이랑 예찬이랑 예솔이랑 요 전화하세요.
보자.
예, 예. <laughs>
그토록 보고 싶던 손주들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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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 나도 예우이 예차이 예소리 다 보고 싶은데. 이거 한번 봐. 할아버지 만들어놔는 거 한번 비줄게 말해. 예. 500짜리 비제.
예뻐요.
조금만, 조금만 우리 기다리면 오제.
이제.
응. 예우이 예차이 예소리 너무 보고 싶어.
우리도 보고 싶어요.
사랑한다. 사랑해.
남자의 시간은 더디게만 가는데 아이들은 어느새 훌쩍 자랐습니다.
안녕.
잘 있어. 빠이빠이.
왜 그렇게 잊어보려 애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목소리 한 번이면 다시 솟아날 그리움인 것을. 모두가 잠든 밤, 웬일인지 그가 밖으로 나옵니다. 야심한 시각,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문패요, 문패. 곱게 줄게요. 우리 아내 깨요.
아내의 불호령이 떨어질까 살금살금 만드는 문패. 부부와 아들의 이름을 모두 넣는다는군요. 물론 병뚜껑으로 말이죠. 오늘 낮 먼 땅에서 걸려온 손주들의 달콤한 전화가 그에게 또 영감을 불어넣은 모양이네요. 손길 하나하나마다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 그런데
여보, 아니 새벽에 뭐 잠도 안 자고 왜 이카노 뭐 하는데요?
아무것도 아니래, 아무것도 아니래.
아니 자다가 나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거 누 어디서 갖고 왔는데 매니큐는?
그거.
아니 뭐?
아유, 그 안 봐있던데.
아니 여보 왜 잠도 안 자고 왜 하는데?
이거 다 해놓.
아, 자지도 안 하고.
좀 치료줘봐. 이거 다 해야 내 자. 안 그러면 내 잠 못 자.
아, 참내 진짜.
아내도 평소와는 좀 다른 것 같죠? 마음 여린 남편, 그 그리움의 깊이를 아내도 모르지 않습니다. 오늘 밤 잠 못 이루리라 알고 있었죠.
아, 또 다 했다 빨리 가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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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또 좀 들어가자 좀 제발.
예, 이거 가져가.
그렇게 부부가 함께 만든 첫 작품, 나중에 아이들이 이 문을 들어설 때면 깜짝 놀라겠죠. 다음 날 남자는 오늘도 집을 나섭니다.
이걸 달고 가면 댕기면은 병뚜껑 보고 병뚜껑 가라 그래.
예.
일일이, 에이?
예.
병뚜껑, 병뚜껑 소리 안 해도, 어이?
아.
이것만 보고 알아서 주는 게래요.
헬멧에 이어서 수레까지 남자의 트레이드마크가 또 하나 생겼군요. 단순한 취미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의 삶의 중요한 한 페이지가 됐습니다.
아따, 이 병뚜껑 가지고 만드는데 머리가 천재라, 머리가 천재.
그게 뭐 돈 좀 벌려지나 어떻노? 안 될 것 같아.
안 돼?
그 돈 대봐야 얼마 되겠노? 그게는 병따까리 해가지고. 모르지 뭐 그거는 또 자기의 짐에 맞춰가 하는 거지 뭐 그지? 돈보다도.
남자에게는 금은보화 부럽지 않은 돈보다 소중한 의미가 담긴 병뚜껑.
남들들 가면 이게 쓰레기 비 안 되지만은 내인데 오면 이게 살아있는, 응? 생명이 살아나. 이게 다리 눈에는 안 띄요. 내 눈에만 띄지.
작은 병뚜껑 하나하나마다에 사람들의 마음까지 담아갑니다.
뭐 모아놓는 거 있는가? 이거 뭐 많이 모아놨네. 어제 아래 가간데 또 이렇게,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야. 이거 뭐, 이거 만들어라는 거 뭐 구경 좀 만들었어요.
어머니 얼마나 모으셔야 좀.
이거요.
예.
병뚜껑 이거 청송군에 있는 거 다 모아야 돼요. 다 모아서 응? 하얀 차요. 네. 이건 마지막 기회야. 이젠 마음 그 문을 열어줘. 세월이 가면은 조금 조금 덜해지는데도 그래도 또 뭐, 응? 많이 보고 싶어, 많이 보고 싶고. 그래서 올 때까지 언제 올라는지는 모르지만은 내가 올 때까지 만들 거래요.